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아카데미 김선재 대표입니다. 자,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임들 반갑습니다. 다가오는 또 시월 이십이일 수요일 준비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들 화요일에 종가를 먼저 보시게 되면 보합으로 이십구만 오천오백 원의 장 마감이 되었고, 오늘 여러분들 이 점 오사 퍼센트까지 상승했던 구간 영 점 육팔 떨어지고 다시금 보합의 움직임. 지금 이미 여러분들 바닥권에서 지금 몇 거래일이죠? 칠 거래일 동안 완벽한 우상향의 방향이 움직여졌고, 지금은 차익 실현에 대한 구간은 재료 소멸의 이슈가 없이 나오는 겁니다. 당연히 매집을 했으면 차익 실현이 나오는 과정인데 왜 지금 이 구간에서 나왔느냐가 중요하죠. 자, 제가 정확하게 설명드렸던 바로 이 전고점 라인에서 백 퍼센트 브레이크가 걸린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 고점 라인의 물량, 전고점 라인들은 물량이 많이 있기 때문에 내 구간까지 도래했을 때 시쳇말로 여러분들 하방함정 길었죠. 무슨 얘기죠? 본전치기라는 이 생각이 있기 때문에 비중 조절해서 일단락의 차익 실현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서 차익 실현이 나오고 그 다음 전고점 라인이 이 구간이 될 겁니다. 삼십사만 이천 원 구간. 언제 어떠한 재료, 어떠한 호재와 발표와 이슈로 우리 포스코홀딩스가 올라갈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미리 준비하고 선점하셔야 됩니다. 뉴스에 나오는 정보 재료는 여러분들 끌어올리는 이미 반영이 돼서 준비하는 과정일 뿐이지 실제로 매수는 기술, 매도는 뭐라 그러죠? 예술이라고 합니다. 수익은 매도에서 나오는 거예요. 자, 어떠한 일정의 타이밍을 여러분들께서도 잡고 준비 맞춰나가셔야 되는지 오늘 중요한 정보를 포스코홀딩스 주임들 많이 담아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력 있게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코스피가 완벽한 상승에 완벽한 수혜로 지금 국내 시장이 움직이고 있죠. 여러분들 오늘 또 삼천팔백 선을 돌파해 줬습니다. 지금은 완벽한 기회죠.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오늘도 시월 이십일일 삼영엠텍 관련된 종목 선정을 해드렸고 매수 타점 만 사천육백구십 원과 매도 만 칠천오백 원, 일 차 매도 안전하게 이십오 퍼센트 부분 익절하시고 재료 소멸이 없기 때문에 추가 타점 삼 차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시 삼십 분에 모든 분들, 시청하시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밤새 있었던 한미 관세 협상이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면서 원전주에 대한 재료 수주, 자 그러다 보니까 오늘 코스피 종합지수도 여러분들 또 한 번의 삼천팔백 선을 돌파해주면서 갭상승으로 시작했고 시장의 불확실성이 완전히 해소가 됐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짤말로 주식해서 수익 못 만들어 가신 분들은 바보라는 얘기의 정도가 나올 정도로 엄청나게 주식시장이 활성화가 되고 있죠. 자, 우리 삼영엠텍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 시월 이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이미 가파르게 상승했던 자리에서 차익 실현이 나오고 또 한 번의 우상향의 빌드업을 해주면서 정확하게 안내드렸던 시월 이십일일 화요일 여러분들 오늘 고점 삼십 퍼센트를 기록을 했고, 제가 꾸준하게 수익 만들어 가시는 게 가장 최우선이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이십오 퍼센트 수익 구간 오늘 같이 저와 삼영엠텍 종목으로 아침 일찍 오전부터 수익 만들어 가신 모든 영상 시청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삼영엠텍 이십오 퍼센트 부분 익절 삼 자까지 재료 남아있으니까 또 한 번의 수익 구간 만들어 가실 수가 있겠죠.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영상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 정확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천여 분 가까이 꾸준하게 매일매일 받고 계시고요. 제가 문자 전송이 천 분까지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자리가 얼마 남지가 않았죠. 중복 문자는 받고 계신 분들은 굳이 보내주지 않으셔도 되고, 다도 지금 시장에서 종목을 선정하는 게 그만큼 쉽지가 않죠. 내가 선점했더니 하방압력받, 또 뒤늦게 들어갔더니 고점에서 묶이게 되는 여러 가지 경우들을 여러분들 돌발 변수의 구간의 수를 줄이고, 시장이 살아났을 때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다 같이 한 얘기를 하죠. 바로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 화면에 김선재 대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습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이렇게 매일 여러분들 아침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즉 여덟 시 삼십 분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 제가 이 종목명 그리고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이밍, 그리고 가장 중요한 추천 이유, 그리고 익절까지 여러분들 모두 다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스피가 오천 시대까지 돌파하는 시그널, 기회가 항상 있죠. 지금이 그 기회입니다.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고, 여러분들께서도 어 나도 주식해서 요즘 수익 좀 만들어봤다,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매일 두 글자만 다양하게 남겨주시면 모두 다 여러분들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일괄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안내드리는 정보는 시장이 같이 살아날 때 우리 같이 상생하면서 수익 만들어 가셔야 되죠. 백 퍼센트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이 준비해 나가시면서 제 영상에는 여러분들 많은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정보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포스코홀딩스의 또 계열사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또 자회사 호주에서 여러분들 십 년간 천연가스 공급 계약이 또 나왔죠. 세넥스 에너지 천연가스 공급 계약까지 체결하면서 앞으로 십오만 가구의 전력 공급, 이게 신규 발전소에 대한 연료, 앞으로 여러분들 신재생, 철강, 이차 전지는 이제 출발선 시작점에 있다라는 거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주가가 왜 전체적으로 조금 보합의 움직임이었냐? 자, 주도주를 보세요. 오늘 우리가 주도주로 준비했던 조선, 방산, 원자력. 제가 원전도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십오 퍼센트 같이 수익 만들어 가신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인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이게 바로 순환매예요. 순환매는 자금이 여러분들 일 거래일 거래대금이 십삼조 원 정도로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칠오 퍼센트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시장이 올라갈 때 주도주 대형 종목들의 자금이 지금 여기 관세 타결이 되면서 조선기자재 상승의 여건, 원전 역시 마찬가지로 트럼프 대통령의 발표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춤했던 거지 실제로 여러분들 재료 소멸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장이 좋아질 땐 분산 투자, 오늘 저와 같이 이십오 퍼센트 잘 만들어 가셨죠? 수요일의 종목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 굉장히 긍정적인 오랜만에 이 모멘텀이 추세가 전환이 되고 바닥에서 끌어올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외인이 빠지는 자리는 크게 의미를 부여하지 않으셔도 돼요. 금융 그리고 올라갈 수 있는 계속되는 기관이 물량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의 원동력은 믿어 의심할 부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일별 주가. 자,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가 시가총액 대비 보유 비중을 삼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고 가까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차익 실현이 나오더라도 큰 움직임의 변동성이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내용적인 부분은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 자, 그러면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임들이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은 바로 뭐가 되겠죠? 바로 일정과 재료, 이슈와 호재입니다. 사 분기 증권가에서 나온 투자전략 보고서고요. 여러분들 이미 받아보신 분들은 지금 현명하게 투자의 방법적인 론, 수익 구간을 체크를 맞춰 나가셨을 테고, 십칠 년차 증권매 분석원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 내가 올라갈 때 익절하고 나왔더니 막 연일 상한가, 여기가 저점인가 생각하고 들어갔더니 하방합니다. 그게 여러분들 정보와 자료가 좀 부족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들이에요. 사 분기 일곱 개의 증권회사에서 나온 투자전략 보고서 육십 페이지짜리인데 제가 이거 항상 주봉으로 여러분들 한 장의 페이지로 따라하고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놨죠. 즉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잡기 위해서는 전략, 시간, 대응, 타이밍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으니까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임들 이렇게 포스코 간략하게 종목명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모두 다 두 장의 보고서 신속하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어떠한 재료와 일정들이 남아있는지는 주식에서 기본이에요. 여러분들 이 정보 없이는 타이밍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운이 좋게 수익을 만들어가도 꾸준하지 못한다라는 거 많이 경험해 보셨잖아요. 이미 변동성이 심한 구간에서 오백오십여 분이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임들 실시간 시황 브리핑 타점 안내를 받고 계시죠. 아직 초대 링크 받지 못하신 무료 소통방 이렇게 초대 두 글자 남겨주시면 텔레그램 무료 링크 모두 다 발송해드리고 여러분들 빠르게 장전 시황부터 장중의 타점까지 놓치지 않고 체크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주임들께 제가 주가가 이렇게 횡보하는 과정에서도 꾸준하게 영상을 안내드린 주식 유튜버 거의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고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지금 구간에 시장이 살아났을 땐 우리가 종목 선정을 하고 이 꾸준하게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수익 만드는 종목을 선점하는 것도 정부 정책 지원 발표까지 나왔기 때문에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되겠죠. 한국형 에이아이 챗 지피티 사업에 정부에서 일조 이백사십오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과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만남을 가졌고 이 구간에 있어서 모두의 에이아이 일조 이백사십오억을 투자하면서 챗 지피티 사업의 구십오 퍼센트 구현이 목표입니다. 이게 앞으로 공공 데이터로도 사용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완벽한 삼성과의 미팅을 만들어가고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까지 인수합병 엠앤에이의 거물 바로 삼성전자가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프리미너봇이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소모드로만 열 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결국은 성공을 하면서 이십 배 가까운 상승의 여건, 이게 바로 삼성전자 이 차 세대 휴머노이드 관련된 부분 계속해서 인수 효과를 얻고 지금 정부에서도 삼십 조 시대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발표가 나왔죠. 이 반도체의 황금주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대량 매집이 시작됐고 급등 모멘텀에 대해서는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유일 제품에 대한 공급망을 확보를 했죠. 챗지피티 수혜를 입은 집중 반도체 핵심 부품주, 셋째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까지 갖춰 있고 대량 거래가 폭발하면서 급등 조건에 대한 모든 모멘텀을 갖춰뒀습니다. 이미 아홉 배가 폭등한 코난테크놀로지가 바닥권에서 팔천사백이십오 원 구간에서 채 두 달도 되지 않는 자리 칠만 팔천팔백오십 원을 기록을 했죠. 자, 거기에 에스엘에스텍 역시 마찬가지로 천팔백칠십오 원 대바닥 자리에서 육만 삼천구백 원까지 천육백 퍼센트가 폭등의 구간을 연결했습니다. 이 챗지피티 열풍, 정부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했기 때문에 수혜가 집중돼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갖고 있고 국내에는 유일하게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독식의 규모, 대규모 추가 증설까지, 이게 바로 삼성전자의 엠앤에이 연소 과정에 재료가 동반되고 있다는 겁니다. 오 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이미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저평가가 되어 있는 자리에서 삼성전자의 힘을 얻고 완벽한 시작에 불과하는 자리가 형성이 됐죠. 자, 이러한 구간에서 세계 최고의 수준의 기술력을 적용한 탄소 저감까지 이미 전 세계 탑 파이브 안에 들은 이 챗지피티 관련된 부분이 정부에서 국내 지피티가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휴머노이드 이 에이아이 관련된 챗지피티 사업을 삼성전자가 일조 이백칠십오억 원을 투자한다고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향후에도 수년 내 급속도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단 한 개, 여러분들 일부만 적용을 해도 수십조 원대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구간이 챗지피티에 관련된 삼성전자 엠앤에이 인수의 움직임 다들 알고 계시죠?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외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연기금, 기관 계속해서 매집의 흔적을 보여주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완벽한 매집 대기를 하고 있죠. 이미 완벽한 추세가 전환이 되어 있는 자리에서 빌드업을 하고 여러분들 대바닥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주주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자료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구간까지 최소 열 배에서 최대 삼십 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삼 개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의 마음에 모두 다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 많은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드디어 주식 비법 바이블, 여러분들 세 가지 실전 매매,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매매 관련된 전자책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실전 매매에서 전문가들, 트레이더들이 계속해서 유용한 오랫동안 사용했던 노하우를 녹여낸 실전 매매 기법 전자책입니다. 여러분들 상승 하락 캔들에 대한 기본 지식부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추세의 전환 구간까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관심 있는 종목의 매매 기법을 살짝 접목해 보시는 것도 훌륭하게 투자의 가이드를 잡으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기본적인 세 가지 실전 매매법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내가 현명하게 가지고 있는 관심 있는 보유의 주식을 투자의 가이드에 오랜 노하우를 녹여냈기 때문에 충분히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 많은 밑거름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번거로움을 더해드리는 책, 전자책으로 핸드폰으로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뭐 화장실에서 시간 나실 때마다 튼튼히 체크해 보신다라면 충분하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많은 가이드, 동반자 역할이 될 수가 있겠죠. 복잡한 내용이 아닌 핸드폰으로 기본 주식에 대한 모든 내용과 세 가지 실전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에서 꼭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모두 다 발송해드리는 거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남겨놔드렸죠. 이렇게 책이라고 간략하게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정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모든 정보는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